은신형 살인마는 스킬 체크 할 때 맵도 내가 시각적 요소로 판단해야 되니까 좀 집중하기가 어렵단 말이야. 그러니까 좀 종구 말고 좀 시각적으로 대놓고 보이는 애들이 편해요. 지훈이네? 미스터 학! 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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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학. 아, 첫 어그로만 피해보자잉. 호재 있고. 포탑 원딜이 세다고요? 왜요? 데이비드가 공일 년생이야? 누가 봐도 나보다 나이 많아 보이는데? 가운데가 엄청 하이 그라운드긴 하지. 근데 지훈이는 탄속도 느리고 사거리도 짧고 <laughs> 여러 대 맞춰야 돼서 그 괜찮나? 아 그래? 지훈이도 가능함 그게? 자, 공구통 다 쓰니까 발전기 반 돌렸죠? 개사기죠? 아, 수용이네요. 어, 잠깐만. 잠깐만, 이거 열어볼 것 같은데? 잠깐만. 아, 몰라? 어, 다른 딴 데로 갔다. 돌려, 돌려, 돌려. 다른 데도 아니고 학지훈이라 캐비넷 열어볼 수 있다는 거. 아니, 학지훈이잖아. 충전하려고 열었는데 나도 나도 몇 번 있어요. 그런 거. 충전하려고 열었는데 거기 사람 들어있어요. <laughs> 은근히 은근히 자주 발생함. 지훈이 하면. 개사기죠? 발전기 녹이는 새끼 벌써 내가 지금 두 개 놀라가죠?
어, 내가 더 놀라 그런 상황 보면. 다시 들어가서 십이 초 하면 지금 살인마 생각. 아니 위치 발전기가 왜 이렇게 빨라? 왜 빠르겠어? 어? 내가 있으니까. 김치! 어, 이거 제가 낸 소리 아니고요. 이거 퍽 완료되면 저런 소리가 나요. 찰칵. 그림자 비행. <coughs> 이거 최대한 이타심 어그로 안하고 저는 발전기만 돌릴게요. 그게 내가 할 일이야 이번 판에서. 우리 팀에 맡겨. 어? 난가? <laughs> 개 무서워. 다행히 숨을 곳 없음이 없는데? 이거 차고 갔는데. <laughs> 근데 마, 이렇게 하면 근데 마감일은 써보지도 못하네. 뭐 마감일은 plan B라고 하죠? 없어도 충분히 세가지고 발전기 돌리는 게. 그거 좀 인정. 마감일 대성공 범위 늘려주는 거 인정. 리스크가 전구보다 더 심하게 나오는데 좀 맞추기 어려움. 자, 김치! 아, 세 번 리필 야무지게 다 썼다. 이거 내가 해줘야겠는데? 아야야!
안돼! 괜히 던졌다. 아, 온몸으로 막아주고 싶은데 안되네. 역시 지훈이야. 아, 솔직히 구한 사람이 커버해줬어야지 이거는. 근데 데이비드가 구하고 한 대 맞은 것 같긴 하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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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좋지 않군요 상황이. 저도요. 호! 걔 무섭고. 너 나 봤지? 어, 나 봤어요. 블루비틀 마지막 타지딩고! 인생 최후의 타지딩고! 다비드가 해주나? 돌아가나? 나 이거 대기해도 되나? 나이스 다비드!
죽나요? 죽으면 그냥 나가야 될 것 같은데? 이거 기운이라 안 되는데? 못 살릴 것 같은데? <laughs> 아니 저거 메이비한테 맞으면은 고기 방패가 몇이든 그냥 죽어. 어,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세이블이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아이고 세이블 어떡하냐 이거. 오지 말래, 오지 말래. 아유 이거 어떡해. 아. <laughs> 아유 세이블 어떡해.